이 나무는 뉴질랜드 소나무입니다. 뉴질랜드 소나무 길이 삼천육백이고요. 소나무에 우리가 탄화해서, 탄화해서 만들었습니다. 지금 우리가 가공 단계입니다. 여기에서 탄화해서 나무 자체를 탄화했는 겁니다. 되게 고급스럽고 원료 색상같이 탄화해서 그 제품을 싹 우리가 바다를 만들었습니다. 만들기 참 보기 좋네요. 이 나무는 콜롬비아, 콜롬비아 레인트리입니다. 콜롬비아 레인트리를 우리가 지금 가공해서 나무 자, 중간 자체에 이렇게 자연으로 생겼는 겁니다. 자연으로 생겨서 우리가 지금 이렇게 작품을 만들고 있어요. 지금 아직까지 완제품은 아니고 콜롬비아 레인트리 세 장 중에서 지금 한 장은 마무리된 겁니다. 깔끔하게 잘 나왔죠? 나무 무늬도 확 살았고, 다 무늬도 확 살았고 되게 보기 좋습니다. 제품 하나하나 잘 만들려면 정성이 무지하게 들어갑니다. 정성이. 지금 오크에다가 우리가 이게 작품을 싹 만드니까 지금 강이 막 반짝반짝 살아있습니다. 항상 제품을 만들려면 처음 연구를 많이 합니다. 이 나무는 대추나무입니다. 대추나무. 대추나무 오늘 이거는 작품이 다 끝났는 겁니다. 지금 제품 참 다 끝났고요. 위에, 위에 조명이 있어서 조명이 이렇게 받쳐서 좀 많이 밝습니다. 대추나무에 에폭시에서 우리가 작품 다 만드는 겁니다. 다 만드는 거 되게 푸근하게 이쁘게 나왔어요. 되게 대추나무에다가 에폭시여서 오크에 우리가 지금 완제품 다 끝났는 겁니다. 오크에다가 나무 두 장을 우리가 이어서 이렇게 작품을 만드는 겁니다. 지금 이거는 제품이 다 끝났는 겁니다. 이 나무는 뉴질랜드 소나무입니다. 뉴질랜드 소나무에서 우리가 탄화했습니다. 탄화. 탄화해서 제품 이렇게 이쁘게 잘 만들었어요. 소나무인데 중간에 지금 우리가 완제품 만, 아직 다 된 게 지금 가공 중입니다. 가공 중에 우리가 이게 중간에 바다, 바다를, 바다를 강을 만들어서 우리가 지금 작품 만들고 있습니다. 이 나무는 뉴질랜드 소나무입니다.